안녕하세요, 선생님. 먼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번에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해 일제강점기의 이야기가 생생하게 담긴 신문을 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르신께 인터뷰를 요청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질문을 드리면 그때 생각을 하면서 대, 대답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나 순간이 있으신가요?
음, 아무래도 기억에 가장 많이 남는 건 내 친구들이죠. 내가 어릴 때는요, 함께 마을 앞 공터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숨바꼭질을 하곤 했어요. 뭐 그때는 미끄럼틀 이런 것도 없었으니 거기가 우리한테는 놀이터였지. 그 친구들이 함께 자라서 독립운동을 함께 하고 또 거사를 도모하고. 그런데 그들 중 아무도 독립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고 나 혼자만 남아버린 게 미안하고 그렇지요. 아직도 그때 공터에 가서 숨바꼭질을 하면 어디엔가 다들 숨어 있을 것만 같은데 이맘때쯤만 되면 보고 싶고 또 그립고 그러네요. 아휴, 어디 숨었냐 다들. 난 언제나 술래였지. 가위바위보를 못해서 달리기가 꼴찌라서 높은 곳이 무서워서. 난 언제나 술래였지. 눈 감고 백까지 세면 똑같은 풍경화 속에 나 혼자 남아있었지. 내가 술래가 되면 온 동네를 찾아다니다 산 밑까지 뛰어갔다가 집에 오는 길을 잃어버렸지. 단풍나무 그늘 아래 여긴가, 산등성이 돌탑 뒤에 여긴가, 휘파람이 들리는 곳 여긴가, 다 어디 숨었니? 해 떨어지는데 종이 접어 비행기를 날리고 작은 신발 구겨 신고 웃었지. 책갈피에 그림 한 장 품고서 다 어디 숨었니? 해 떨어지는데 다시 술래가 되어 난 아무도 못 찾았는데 꽃은 또 피고 눈은 또 내려 소복소복 많은 날이 지나버렸어. 어딘가 살아 있다면, 그래서 여기 없다면 나에게 소식 전해줘. 나 여기 있을게. 밤 깊어가는데 혹시나 길을 잃어서 잠든 채 숨어 있다면 이제는 나타나줘. 집에 가야지. 밤 깊어가는데. 우리가 그날을 다시 꿈꿀 수 있었던 건 살아남은 자들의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지켜낸 작은 불꽃이 다시 세상을 밝히기를 기약하며, 그것은 독립운동가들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다짐이자 기도였어요. 이천만 동포의 깊은 한숨을 대신하여 듯 불어오는 이 바람, 잠자던 내 영혼 지친 나에게 스쳐가며 말하네. 이제는 떠나가야 할 시간, 그것은 너의 힘.
험난한 시련을 겪을 수밖에 없겠지. 남원 타국 땅에서. 하지만 그것은 내게 주어진 운명.
잊을 수 없는 것, 빼앗긴 조국 신음하는 우리의 부모 형제, 우리가 가는 길 기약 없는 내일과 두려운 미래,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어. 우리 후손 위해.
시간이 흐르면 역사 속에서 사라져 이름도 없겠지만
나 오늘 이 순간 후회 없이 살고 싶어. 그날을 위하여 우리 모두 어깨 감싸며 말하네. 힘을 내자고 바람이여 도우소서. 우리에게 힘을 주어 기약돼 있는 그날을 위해. 자, 우리들의 외침 세상이 들으리라. 민족의 오늘 뜨거운 열정, 사랑하는 조국을 위해.
독립이라는 거대한 꿈 앞에서도 누군가를 사랑하고 서로를 지켜내고자 하던 이들도 있었습니다. 청춘을 바쳐야 했던 이들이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따뜻한 마음을 느끼며 스스로에게 묻는 거죠. 같은 꿈을 꾸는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깊은 공감과 연결감이랄까요?
운명은 이렇게 다가와.
운명은 이렇게 다가와, 심장도 이렇게 뛰어와, 열일곱 소년의 두근거리, 그래 너는 내 맘 알까.
그는 이름 뭘까? 그는 이 마음 아실까? 붉어진 내 얼굴, 떨리는 내 입술, 그래 너는 내 맘 알 거야. 눈을 크게 뜨고 눈을 떠보니 어느새 내 맘에 봄이
꿈을 기다려 숨을 크게 쉬고 주위를 둘러보니 언젠가 내게도 사랑이 네 꿈에 실려온 제비꽃 이야기,
그의 마음도 내게 왔네.
마음의 하렴이 스며드는 느낌, 이것이 첫사랑일까. 언젠가 말하리 내 마음
내 마음
울려 퍼진 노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억눌린 민중의 목소리, 억울함과 소망을 담은 우리의 외침이었지요. 아직도 거리로 나와 함성의 행진곡을 토해내던 그날의 전율을 잊지 못해요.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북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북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모두 함께 싸우자. 누가 나와 함께 하나. 저 너머 장벽 지나서 오래 누릴 세상. 자 우리와 싸우자. 자유가 기다린다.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너의 생명 맞춰서 깃발 세워 전진하라.
살아도 죽어서도 앞을 향해 전진하라.
저 순교의 피로써 조국을 물들이라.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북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감옥 안에서도 자유를 향한 꿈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 어두운 감옥 안, 차가운 벽돌담 사이에서 우리 독립운동가들이 마지막까지 꺾이지 않으려 스스로를 다잡으며 의지의 노래를 부르곤 했어요. 단지 슬픔이나 고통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도 독립을 향한 불굴의 의지를 노래했죠.
천중의 일곱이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중에 일곱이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시숙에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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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중에 일곱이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적시숙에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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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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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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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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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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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선생님, 선생님? <laughs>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음, 자유는 결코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이들의 삶을 걸고 지켜낸 것이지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삶의 어떠한 부당한 일 앞에서도 여러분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남겨진 자들의 몫이고 다시 세상을 바꿀 원동력이 될 테니까요.
네, 긴 시간 동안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만 드리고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기억 속에 남은 그분들을 다시 만난다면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어... 그때 너희가 바친 젊음 덕분에 지금 이 나라는 제법 잘 살아. 아직도 밤마다 눈을 감으면 함께 웃던 얼굴, 함께 울던 그날들이 생생해. 그렇게 너희 몫까지 하루하루 버티며 지금까지 살아왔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바칠 게 청춘밖에 없어서 수많은 젊음이 그렇게 별처럼 사라졌는데 그대들이 흘린 피와 땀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어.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이 오게 되면 우리 함께 술 한잔하며 그동안 못다한 이야기 함께 나누자.
검은 바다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아. 어디 누가 어디에 둘러봐도 소용없었지. 인생이란 강물에 끝없이 녹조처럼 떠다니다가 어느 고요한 호숫가에 아래로 물과 함께 썩어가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가볍게 산다는 건 결국엔 스스로를 얽어매고 세상이 변해도 나는 어차피 살아 살아있는 걸. 아름다운 꽃일수록 빨리 시들어가고 햇살이 비추면 투명하던 이슬도 한순간에 말라버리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